자캡 a p t 리 액세스 데모 r l y 옵시야 오. 와 주인공이 소녀인가? 아, 게임 아, over. 아, 소 게임 오버. 우 소우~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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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, 소, 소 대박이다. 와, 뭐야? 지금 와. 시작부터 자 사로잡힌이라는 게임 해보고 지금 이제 소울라는 게임 같이 해서 뭔가 플레이. 어, 맞췄다. 와. 와 사지 절단됐어 와 머리인 줄 알았는데 와. 오 데이브 클라이드 오 선생님

어? 우와! 여기를 어떻게 벗어나야 돼? 아, 조용히 하라 그랬잖아. 저 사람 약간 그건데? 소리가 안 들리는 건가? 소리가 안 들리는 사람인가봐. 아니 아니 눈이 어, 눈이 안 보이나 봐 맹인인가 봐저 방에 아, 저 뭐야 아저저 레버를 열면 가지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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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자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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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 この感じ。 게임이랑 똑같은 거 같은데? 빅팀이래 빅팀 빅틴. 대사가 하나도 안 들려 대사가 잘안 들려 근데 소리가 크긴 크지 소리가 크긴 큰데 대사가 잘안 들리지 어, 내가 내 친구를 약간 희생자로 만들지 어떻게 할지는 나의 초이스인데 그럼 이거를 해야 우와 뭐야? 아니 나도 무슨 수준에 와, 하나. 어? 미안 아, 좀 사이코 될것 같은 거, 게임인데 내가 내 친구를 죽인 다음에 내가 탈출을 하는 거야? 결국에는? 주, 죽이지 않기, 않을 수 있었는데 아 근데 내가 봤을 다 죽어 결국은 이거 죽이는 게임인데 아이씨 이거 뭐야 도대체 게임 됐어. 뭔지, 뭔지 시키려고 이 새끼들? 아 뭐야 이건 또내 생각에 이것도 뭐 눌러야 되는 거 아니야? 어. 아껌흰흰껌흰흰껌흰껌껌흰잘 껌 봐봐 껌흰흰껌흰껌껌 와, 거의 13일의 금요일이야. 틀리면 뭐, 뭐가 달라지는데? 지금 뭐야? 돌아야 돼? 애초에 뭐 써있네, 바닥에. 이 버튼 어. 밑에 뭐라고 써있는 거 아니야? 아, 서있는 것만 이건 여기에 있는 것만 하는 거 아니야? 아니야, 전체적인 건다 하는 거 같아 아, 그래그래? 어12 12이었고 서있는 게그 다음에 누워있는 게 음. 다섯 누워 앉아있는 거를 정확하게 셉시다 여기서부터 12시 방향서부터 하나 둘셋 누워있는 거1 앉아있는 거, 예. 앉아 있는 거. 얘 생각.. 어.. 작은 거 부터 시작하는 게 맞는 거 같아 오 됐어 Fantastic 맞지? 맞아 맞아 <laughs> 뭐야 <아우! 오. 웃음> 자 얘가 나타나면 저거 누르면 내 앞에 저기 보이지? 저 퓨즈. 응. 저게? 또 올라가는 거야. 자기서뭐한대 응. 어, 맞지도 않았어. 아, 가, 가만히 있으면은 못 쫓아오네. 어어. 어. 와, 씨. 와, 60세컨드. 피부. 이거 피 아는 곳은 패턴이 정해져. 있는 와. 계속, 와, 야, 계속 이렇게 대역성 나오는지. 아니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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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뒤로 걷는 게 뒤로 걷는, 걷는 무빙이 빨라, 빨라. 위로 걷는 게 훨씬 빨라. 와. 살았다. 와, 살았다. 일단 맨발로 맨발로 나 지금 여기, 어? 뭐야? 있어? 뭐야? 뭐야? 뭐가 훔쳐오고 있어? 와. 여기. 근데 이거 이거 한뭔 못해? 뭘 돌려야 돼. 이거 못해 이거 이거? 죽은 거야? 아니 안 죽는다. 와. 비명 소리를 뒤로 하고 튀었어. 와씨. <laughs> 어? 저거 봐. 이거 아까 해 아까. 뭐야, 주식 사람 계속 테스트하는 거네? 이렇게 자극적인 게임 한 번씩 이렇게 해주면 텐션이 쫙 오르네 어 근데 너무 잔인하다 카운트다운! 뭐야? 이걸 대사를 들어야지 뭘 해야 될지 알 텐데 대사 맞는데 아니야 근데 얘가 구라 깐다니까? 그래? 얘가 지금 구라 가서 내가 여기다가 소리 마이크로폰에다 소리 질르라 그랬는데 봐봐 끝나면 이제 하지만 들어와야지 여봐. 여봐 여봐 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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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통과를 한 거야. 잘했다고. 그러니까 심리상 빨리 이걸 이거를 내가 지금 질문을 하고 7초줄 테니까 빨리 이거 여기 마이크폰에다가 확성기에다가 소리 지르라고 하면 사람들이 하게 되잖아. 그거를 이용한 거 봐. 진짜 팬더 말대로. 나는 거기로 네가 다이빙한 줄 알았어. 아까 여봐, 여봐, 마, 만약에 했으면, 여기로 모가지가 떨어졌겠네. 우와. The, the guy talks too much. 라고 써있네. 아. <laughs> 나, 그, 그 남자는, 너무 많은 말을 했다. 또 갑자기 튀어나오겠네. 또뭐 튀어나오겠네. <laughs> 우와.

아이씨, 아이씨, 아자씨 와. 하나 둘셋씨 아이씨, 아이씨, 아이거 봐. 이여 여기? 가운데 퓨즈 있는 거. 가운데 퓨즈 있는 거. 하나 둘 셋. 이씨 아이씨, 이씨아이 내가 이리는만씨 아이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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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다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한, 열두. 지금 여기 가운데 큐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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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큐즈. 아, 아, 슬 아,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덟 아홉, 열, 열한, 열두, 십일, 십이. 아, 아, 즈 아, 와, 나이스, 아, 이한 대, 자.

I'm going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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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 이게 <laughs> <laughs> 진짜 인정. 진짜 인정. 와 진짜 인정한다 이거 진짜 이거 진짜.